최고의 햄버거집 졸리비가.
졸리비. 근데 사람이 없다.
어, 졸, 졸리비. 아니, 지금 시간에 사, 당연히 사람 없지.
사람이 없다.
졸리비를, 야, 그래도 이씨, 야, 지금 새벽 네 시, 새벽 네 시인데, 어, 새벽 네 시인데 지금 졸리비 사람 존나, 야, 우리나라 같으면 씨발, 우리나라 같으면 그냥 서, 아예 문 닫아, 많은 거야. 그리고, 근데 딱 그 사설 경비가 있잖아. 그러니까 안전, 딱 안전한 거지. 근데 이제, 어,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는 이제, 존나 철저하게, 철저하게 누가 막 와서 말고 뭐 그냥 말도 하, 대꾸도 하지 말고. 제일 무서운 게 이런 골목. 이봐.
그러네.
닫았잖아. 그러니까 이 형이 두 시까지 한댔거든. 그러니까 두 시 조금 넘을까.
아, 아, 조금 넘어까지 하는 거 같아.
지금, 음, 여기, 야, 마트 여기였지, 아까.
어, 여기야.
어, 어, 잠깐.
이상 없.